옛날 옛날에 콩쥐와 팥쥐가 살았습니다. 마음씨 착한 콩쥐는 새엄마의 괴롭힘 때문에 가출을 결심합니다. 콩쥐가 짐을 싸고 있는 것을 발견한 새엄마는 콩쥐에게 어디 가느냐고 물었습니다. 콩쥐는 새엄마에게 밖에 나가서 일을 이렇게 열심히 하면 돈이라도 많이 벌지 않겠느냐고 말하면서 집을 나가겠다고 했습니다. 새엄마는 콩쥐가 집을 나가면 일할 사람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콩쥐를 설득했습니다. 세상이 너무 험해서 얼굴 이쁜 애들은 나쁜 사람들이 가만 놔두지를 않을 것이다. 내가 한 달에 월급을 100만 원씩 줄 테니 그냥 집에 있자고 했습니다. 새엄마의 설득 끝에 콩쥐는 한 달에 100만 원씩을 받으며 집에 있기로 했습니다. 어느 날 새엄마는 찜질방에서 우연히 철수 엄마와 영희 엄마가 주식 투자로 돈을 벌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새엄마는 곧장 집으로 와서 팥쥐에게 주식 투자를 해보라고 권유하였습니다. 팥쥐는 주식 투자의 실패로 집에서 쫓겨난 친구 엄마의 이야기를 하면서 주식은 절대로 하지 않겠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팥쥐 너는 똑똑하니까 절대로 주식에 실패하지 않을 것이라는 엄마의 설득에 결국 주식 투자를 하기로 하였습니다. 엄마는 팥쥐에게 1200만 원을 주며 주식 투자를 하도록 하였습니다. 마루를 닦다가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된 콩쥐는 팥쥐보다 훨씬 똑똑한 자기도 주식 투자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자 산신령이 나타났습니다. 산신령은 콩쥐에게 무슨 고민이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콩쥐는 주식 투자를 해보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고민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산신령은 매월 받는 월급 100만 원을 맡기면 주식 투자를 대신해주겠다고 했습니다. 콩쥐는 약간 의심스러웠지만 결국 산신령에게 매월 100만 원씩을 자동이체시키기로 하였습니다. 팥쥐는 엄마에게서 받은 1200만 원으로 주식을 모두 구매했습니다. 다음 달이 되자 팥쥐가 산 주식은 1000원에서 1100원으로 올랐습니다. 새엄마는 팥쥐에게 역시 똑똑한 내 딸이라고 칭찬하였습니다. 팥쥐와 새엄마는 돈을 벌었다고 좋아하면서 새 옷도 사입고 맛난 것도 먹었습니다. 다음 달에는 주식이 다시 떨어져 원금이 되었습니다. 새엄마가 어떻게 된 거냐고 묻자 팥쥐는 조정받는 중이니 다시 올라갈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새엄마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다음 달에 주식이 다시 떨어졌습니다. 새엄마는 조심스럽게 팥쥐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팥쥐는 이제는 떨어질 만큼 떨어졌으니 주식을 더 사야 할 때라고 하였습니다. 새엄마는 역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다음 달이 되자 주식은 반토막이 났습니다. 주위의 많은 사람들이 절망하여 남은 반이라도 건지려고 주식을 엄청나게 팔기 시작했습니다. 새엄마는 팥쥐에게 또다시 물었습니다. 팥쥐는 엄마에게 주식은 언제든 다시 오르게 되어 있으니 참고 인내하며 기다리자고 했습니다. 새엄마는 불안했지만 팥쥐를 믿고 기다리기로 하였습니다. 사람들의 투매 속에 주식은 더 떨어졌습니다. 이제 새엄마도 포기하였습니다. 주식은 끝도 없이 떨어져서 1,000원짜리 주식이 100원까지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팥쥐 이야기대로 주식은 서서히 제자리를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1년이 되자 팥쥐는 겨우 원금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팥쥐와 새엄마는 지난 1년의 세월이 너무나 고통스러웠습니다. 팥쥐는 엄마를 원망하며 다시는 자기에게 주식의 주자도 꺼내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콩쥐는 1년 동안 주식 투자로 손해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팥쥐와 새엄마가 결국 원금 회복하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산신령에게 투자한 자기 돈은 어떻게 되었을까 하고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산신령이 나타나서 콩쥐에게 무슨 고민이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콩쥐는 그동안 맡긴 자기 돈이 어떻게 되었는지 궁금하다고 말했습니다. 산신령은 그럴 줄 알고 가져왔다며 콩쥐에게 3천만 원을 돌려주었습니다. 콩쥐는 너무 많은 돈을 돌려준 산신령에게 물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돈을 잃거나 겨우 원금을 회복했다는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돈을 주시는 거냐고 했습니다. 산신령은 그 돈은 틀림없는 내 돈이니 걱정하지 말고 받으라고 말했습니다. 콩쥐는 그 비결이 궁금해서 산신령에게 그 비결을 알려달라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산신령은 그건 비밀이라 알려줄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콩쥐의 계속되는 간청에 산신령은 할 수 없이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대신 다른 사람들에게는 절대로 비밀로 해야 한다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 옆에서 이것을 몰래 엿듣고 있었기 때문에 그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산신령은 콩쥐가 맡긴 100만 원으로 1,000원짜리 주식을 1,000주 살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달이 되자 산신령은 콩쥐가 맡긴 100만 원으로 주식을 또 샀습니다. 이제는 주식이 올라서 100만 원으로 909주밖에 살 수가 없었습니다. 이때 가지고 있던 주식은 모두 1909주가 되었고 이것을 주가 1100원으로 곱하면 209만 9,900원이 되어 수익률은 약 5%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달에는 다시 주식이 떨어져서 마이너스 3.03%를 기록합니다.
그 다음 달에 또 주식이 떨어져서 수익률은 마이너스 16.8%가 났습니다. 하지만 산신령은 계속 주식을 사기만 했습니다. 산신령은 싸진 주식을 더 많이 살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달에 수익률은 마이너스 38%나 났습니다. 하지만 산신령은 100만 원으로 주식을 2,000주나 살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달에도 그 다음 달에도 산신령은 계속 주식을 샀습니다. 주식이 무려 100원이 되자 산신령은 주식을 무려 10,000주나 살 수 있었습니다. 이윽고 주식 가격이 상승하기 시작했고 어느 순간부터 수익률은 급격하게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산신령은 쌀 때나 비쌀 때나 주식을 계속 샀습니다. 결국 1년이 지나 다시 주식이 1,000원을 회복하였을 때 산신령이 산 주식은 33,853주나 되었고 이것을 주가 1,000원으로 곱하고 나니 수익률은 약 182%나 된 것입니다. 결국 콩쥐가 투자한 원금은 1,200만 원인데 1년 후 보유한 주식이 33,853주가 되었고 이것을 주당 1,000원으로 곱하니 총 평가금액은 3,385만 3천원이 되고 산신령이 콩쥐에게 3천만 원을 돌려주었으니 수수료를 385만 3천원을 뗀 것입니다. 콩쥐는 산신령이 떼간 수수료 11%는 너무 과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콩쥐는 높은 수수료에도 불구하고 산신령에게 내년에도 잘 부탁드린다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매월 일정한 금액을 투자하는 것을 적립식 투자라고 하며 산신령, 즉 전문가에게 맡기는 것을 펀드라고 합니다. 이때부터 많은 사람들이 적립식 펀드에 가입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어떤 상품에 투자해야 할까요? 매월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방법에는 은행의 적금, 증권사의 펀드, 보험사의 변액상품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상품 중에 보험사의 변액상품이 가장 좋다고 하는데 사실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으로